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도그피스입니다. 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인기 스텝에 잠깐 올라왔던 건데, 개? 어, 뭐 킹피스 이런 건 봤어도 개가 나오는 건 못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 그럽니다. 진짜 <laughs> 개가 있네요, 개. 다 개 얼굴 그 장신구 그거 있네. 일단 약간 해봤는데 뛸 수가 없더라고. 보니까 이제 뛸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뛸 수 있고, 이제 아, 좀 느리다 싶으면은 fast mode 해가지고 렉을 안 걸리게도 할 수 있습니다. 드랍 아이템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버리려면은 이제 백스페이스를 누르거나 아니면 요거를 해도 됩니다. 폰한테는 아주 좋네. 요그시야. 이런, 요렇게 있고, 브이아이피 서버는 그냥 공짜로 주어지기 때문에 브이아이피 서버 중에 서버에서 하고 있고요. 코드가 있는데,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자, 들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코드는 요거를 써주시면 이십 케이 잼을 주고, 요거 하면은 또 이십 케이 잼을 주고요. 어, 안되네. 이거는 오 케이 잼 준다 하고요. 다 안되는 것 같은데. 되는 거 맞겠지. 삼 케이 계획 데이터. 요거는 오 케이 잼. 이제 종료된 코드는 없네요. 이렇게 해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로 뽑을 수 있는지 봅시다. 오케이, 뽑았어요. 버리도록 하죠. 이게 레전드거든요. 일 퍼센트짜리. 네, 두 번째. 없어? Going, going? Where your dog? 뭐야 이거? 아, 코인으로 사는 거야? 잼이 아니라? 이거는, 이것도, 이 잼은 어디다 써먹는 거지?
와, 대충 그래서 레전드 이렇게 해서 뽑으실 수가 있고, 이 요걸로 뽑는 줄 알았는데 요걸로 뽑는 거였어. 초반에는 일단 이렇게 들어가셔서 싸우시면 됩니다. 근데 애들이 초반에 너무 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후, 열매 하나 정도는 얻으셔야, 어후, 다시 런하고 이렇게 때리셔야 한 명 잡을 수 있어. 이건 좀 심했네. 이제 한 명 잡으면 천 주니까 이제 요걸로 요거 사가지고 요거 얻은 다음에 이제 요거 우든 슬래시로 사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초반에 하기 힘들. 아니면은 서버를 돌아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열매 있는 곳 찾아가면서 열매 먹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legendary dragon dog이거든요. 일단 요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transform이고 피가 음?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네요. 속도도 빨라지고. 일단 변신했으니까 첫 번째 스킬, 뭔 화염 탄 같은 걸 발사고요. Dog Dragon Flow, 이제 땅바닥에다가 용암 같은 걸 설치합니다. 세 번째, 폭발 일어난 것처럼 되네요. 오케이. 요거 transform 있는 것들은 엄청나게 세져가지고 뭐 이렇게 맞아도 몇 방, 한 방에 안 죽어. 공격하면은 빨리 죽고요. 시체에 닿아도 피가 다릅니다. 와우. 인벤토리엔 뭐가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스탯이 올라가면은 사씩 주고요. 예, 리셋 스탯이 공짜입니다. 아주 따봉입니다. 해서 여기다가 하면은, 자, 봅시다. 그럼 주먹 스킬이 얼마나 쓸지. 한 방이네요. 오케이. X니까 그냥 이백이십사 해가지고 넣고 싶긴 한데, 자, 일단 블레이드 가봅시다. 나무검으로 할 때 얼마인지.
오, 한방 컷. 뭐지? 나쁘진 않아. 자, 일단은 요, 요게 좋긴 좋네. 이제 요거 그 다음이 몇 프로짜리 제일 좋은 무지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초반엔 전 이렇게 레벨업을 했습니다. 이제 십 분, 이, 이게 뜨면은 십 분 안에 요게 다 사라진다는 겁니다. 예, 바닥에 있는 열매가. 초반에 얘네들 잡아가지고 십오 레벨 찍은 다음에 받고 여기서 하고 여기서 받은 다음에 또 던지고 가까이 가야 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또 던지고, 아, 이 얘가 움직여가지고 움직이는 게 랜덤이어가지고 하자마자 바로 쏴! 쏴! 쏘고 하고 이렇게 해서 오토 돌리는 게 가능합니다. 자, 이, 그리고 여기 한 섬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섬이 있는데 여기는 정글 같아요. 보니까 얘는 사백 렙 친구들이 이백오십 렙 가능하네. 얘는 오극했. 와, 사백 렙은 진짜 세긴 세네. 할 수 있을까? 바나나 소드. 아, 안되네. 이렇게 하면 수영하는 속도가 되게 빨라져. 이거 Q 하면은 대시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여기는 사막섬 같은데 여기 애들은 백오십. 아니 아니 이걸 왜 풀어? 잠깐만. 오, 얘도 사냥 가능하나? 사냥 가능합니다. 와, 네, 퀘스트에서 하는 게 더 빠르긴 하네요. 얘 보니까 눈 덮인 곳이네요. 요거는 오, 오십 레벨. 오, 이제 저쪽에서 애들 잡은 다음에 이제 눈섬으로 오셔가지고 오십 레벨까지 올려야 되네. 근데 받는 사람이 없어. 자, 이번엔 요걸로 받도록 하죠. 이렇게 하면은 박스를 주거든요. 먹으면 바뀝니다. 스톤 슬래시. 가로 세로 나가고요. 얘는 칠십오 렙. 저쪽 가가지고 퀘스트 받아봅시다. 여기서 퀘스트를 바꿔. 유. 얘 다섯 마리네. 한 명 잡을 때까지는 빨리 빨리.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하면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와, 백칠십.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주먹으로 공격할 때마다 십씩 답니다. 그러면 기본이 기본 십이니까 뭐 데미지는 올라가는 게 없나? 요게 짱이다! 오늘 이렇게 새로 나온 도그피스 나왔는데 도그피스 해봤는데 어? 어? 데미지 뭐라 해야 될까? 뭔가 이제 무, 이제 좋은 등급의 열매 얻으면 뭐라 해야 되냐, 그냥 바로 쑥쑥 지나가는 느낌이랄까? 요거는 운빨. 운이 좋아야 하는 게임이다. 요쪽에 오, dog hair is spawn 왔는데 요게 아니고 여기 같거든요? 저쪽 맵을 돌아봤는데 없었어. 그럼 너겠지. 자, 제가 dog hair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런 거 나오면은 얘가 얘가 맞네. 아니 아니 왜 풀어! 왜 풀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됐다. G 해볼게요. G X. 야, 이렇게 했는데도 피가 안 나는데? 야, 스텔. 맞다. 이렇게 못 온다. 안 온대? 어? 이거 잘 하면은 홈스 가능? 에? 나 지금 오백칠십인데 한번 노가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동안 저는 노가다 할 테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